오늘은 신규 캐릭이 나왔다 하니까 한번 풀돌을 달려보겠습니다. 어쨌든 나인이 새로 왔다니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나인 한 장 뽑고 생각해볼게요. Let's go. 당연히 10뽑엔 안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요. 아니, 60뽑에도 안 나온다고? 이런. 이런. 위를 쳐다봐! 아, 그래도 천장은 아니네.
소녀, 내일이 찾아옵니다.
아씨, 매일이냐?
잘 부탁드립니다.
조졌다. 픽돌? 조졌네. 풀천장이네. 두 개! 아씨.
의뢰하겠다면 반드시 완수해주지. 단, 대가는 비싼 편이다.
아, 이 도대체, 야, 확률 가변형 방식 뽑기 누가 개발했냐? 진짜, 진짜 기분 나쁘게 한다. 어떻게든 70뽑 채워서 손해 안 보게 하려고.
크, 역시 최고지.
아, 얜 또 뭐야? 아씨, 이번에도 픽돌이라고?
나랑 같이 모험하지 않을래?
미치. 그래도 좀 빨리 떴네.
의뢰하겠다면 반드시 완수해주지. 단, 대가는 비싼 편이다.
한 장 더 떠주면 안 되겠니? 너무 욕심이었니? 존나 박하나. 오, 떴어! 떴어! 이거야! 고래다! 두 장! 제발 픽돌만 아니면 돼. 픽돌만 뜨지 마. 제발. 3픽돌은 안 돼.
이런 이런.
아!
나설 차례인가?
픽돌! 아, 이 새끼 풀돌인데, 씨. 아, 씨. 뭐냐고, 씨풀. 어!
의뢰하겠다면 반드시 완수해주지.
진짜로 진짜로 바로 떴네.
대가는 비싼 편이다.
드디어 나에게도 이런 일이. 한 장 더?